지방자치 선진화를 주도하는 핵심 인재 양성기관 지방행정연수원이 이천십삼 년 전북혁신도시로 이전합니다. 자연이 숨쉬고 사람이 소통하고 지역이 발전하는 핵심 거점이 될 지방행정연수원 청사. 지방을 바꾸고 대한민국을 바꾸는 희망에너지가 이곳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더 큰 대한민국을 실현하는 지방행정연수원. 지방행정연수원은 지방핵심인재 양성의 메카로 지방자치단체의 든든한 허리 역할을 하는 오 급 이상 핵심 관리자를 양성하고 지방자치단체장, 지방의원, 지방공기업 씨이오, 외국 공무원 등을 대상으로 다양한 특화교육 서비스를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완주군 이서면으로 이전하는 지방행정연수원은 크게 학습 영역인 연수원, 준개방 영역인 체육시설, 개방 영역인 커뮤니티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면에 광석재를 끼고 있어 탁월한 조망권을 갖추고 있는 연수원 건물은 청렴한 선비의 정신을 이어받은 난처럼 유연하면서도 강직한 이미지로 배치되었습니다. 건물 입면 또한 강인하고 곧은 대나무의 이미지를 형상화해 공무원 교육기관으로 상징성을 더했습니다. 강의동은 저층부엔 지원시설을, 상층부엔 교육시설을 배치해 교육지원 공간의 연계성을 높였고, 자연과 연계한 중심 공간은 강의동과 생활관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조망을 확보한 남향의 생활관은 저층에 생활 편의시설을 배치하는 등 이용자를 배려한 동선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물 내부는 교육 중심, 학습자 중심으로, 동선을 고려해 중앙 로비를 중심으로 핵심 장소들이 연계되도록 건설되고 있습니다. 자연을 끌어안은 친환경 녹색 청사. 지방행정연수원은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에너지 절감형 청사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건물을 남향 배치하고 방선반을 설치해 자연 채광률을 높였습니다. 고성능 단열재에 열 손실을 최소화한 고기밀성 단열창호를 사용하고 창 면적비를 삼십이 퍼센트로 줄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한 지열 냉난방 시스템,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적용해 건물과 대지 전체의 에너지가 순환됩니다. 또한 빗물을 재활용하고 옥상 녹화 사업을 펼치는 등 건물 에너지 효율 일 등급 건물로 녹색 성장의 모범이 되는 공공기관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지역과 함께하는 열린 청사. 지방행정연수원 신청사는 교육시설로서 독립성을 확보해 소음을 차단하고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등 교육 집중도를 높이는 동시에 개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설 단계부터 지역과 연계를 고려해 연수원의 개방 영역은 주거단지와 동선이 연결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지역민에게 공개되는 문화공간과 체육시설은 삶의 활력을 재충전하는 지역의 사랑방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창조적 환경의 미래형 연수원. 지방행정연수원은 성과지향의 공무원 교육을 실현하는 공간으로 건설됩니다. 교육학습 중심인 강의동은 장기교육과정, 오 급 승진 리더 과정, 전문과정, 지역 선출직 공무원, 지방공기업 임직원 특별교육 등 과정별 교육 목표와 니즈에 부합하게 만들어집니다. 필요에 따라 구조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가변형 강의실, 삼백육십 도 회전형 의자, 토론 위주의 참여주도형 강의실, 최첨단 아이티 시스템을 갖춘 스마트형 컨퍼런스 홀 등 최적의 교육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교류 협력 네트워크를 통한 국제회의가 가능하도록 동시통역실도 설치합니다. 이를 통해 지방자치단체의 선진자치 역량을 높이고 전문성, 융합 역량, 열린 자세를 갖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할 것입니다. 외국 공무원 교육과정도 개설해 우리나라의 선진 공공행정 서비스를 세계에 전파하고 행정 선진 국가로 그 명성을 드높일 것입니다. 숙소는 편리한 양실과 단체실, 전통창으로 한국의 미를 살린 한실로 꾸며 국내 지방 공무원뿐만 아니라 한국으로 행정교육을 받으러 오는 외국인들에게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또한 교육 공무원이 재충전할 수 있도록 실내 체육시설을 배치하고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산책로, 자전거 도로 동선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역 주민을 향해 열린 공간, 고품질 교육으로 지방 핵심 리더를 키워내는 교육 공간, 자연과 환경을 생각하는 녹색 공간이 될 지방행정연수원, 지역 경제를 살리고 지역 문화를 활성화시키는 기폭제로 전북 지역의 랜드마크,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